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 이런 책방 추천도서 소식입니다. 이런 책방은 서경방송 동네 책방 프로그램을 통해 지난 1년간 총 26권의 책을 소개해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마지막 두 권을 끝으로 앞으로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책방의 문을 열고 손님을 기다리는 시골 책방 주인장의 본분에 더욱 집중하려 합니다. 책방 문을 열고 사람을 만나고 책 이야기를 나누고 삶을 나눈다는 것. 이 모든 일은 책이 있는 공간을 사랑하고 지키는 사람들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오늘은 그런 사람들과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두 권의 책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책은 우치다 다쓰루의 도서관에는 사람이 없는 편이 좋다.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도서관에 가는 걸 좋아하시나요? 저는 책방을 운영하게 되면서 오히려 도서관에 잘 가지 않게 됐어요. 접기도 하고 밑줄도 그으면서 책을 읽는 버릇이 생겨서 빌린 책으로는 만족하기 어려워졌거든요. 그럼에도 도서관 특유의 차분한 분위기, 오래된 책 냄새, 책장 사이에 앉아 느긋하게 책을 넘기는 그 시간은 여전히 소중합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서문부터 책을 사는 사람과 책을 읽는 사람을 구분하며 자신이 관심 있는 쪽은 단연 책을 읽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시장주의 관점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도서관의 존재 이유와 가치를 역설하는 그의 시각은 매우 흥미롭고 또 문체는 시종일관 유쾌하면서도 도발적입니다. 책은 설령 100년 동안 단 한 명도 읽지 않더라도 보존될 가치가 있다라는 그의 말은 책과 도서관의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책을 사랑하고 도서관이라는 공간에 대해 곱씹어 본 적 있는 독자라면 이 책이 더욱 반가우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책은 이지민 작가의 브루클린 책방은 커피를 팔지 않는다인데요. 뉴욕 브루클린에서 두 아이를 키우며 번역 일을 해온 작가는 일이 지칠 때마다 아이와 함께 동네 책방을 돌며 방황하듯 위로를 받습니다. 그는 오직 책만을 판매하는 브루클린 동네 책방의 운영자들을 인터뷰하며 한국의 책방들이 생존을 위해 굿즈나 커피 등을 함께 판매하는 방식과는 다른 순수한 책방의 철학을 전해 듣습니다. 11곳의 책방을 둘러보며 작가는 동네 책방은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책과 사람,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살아있는 공동체라는 걸 깨닫습니다. 결국 동네 책방은 그 동네 사람들이 스스로 만들어가고 지켜나가는 공간이라는 거죠. 저는 이 책을 읽으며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하동군 악양면 약 4,000명 남짓 살아가는 이 조용한 시골 마을에 자리한 우리의 이런 책방도 브루클린의 어느 책방처럼 동네 사람들이 만들고 지켜가는 커뮤니티 bookstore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요. 사람들과 책으로 소통하고 싶어서 이 공간을 지켜내고 싶기에 아직은 커피를 팔고 싶지 않습니다. 책방이라는 본래 자리를 오래도록 지키고 싶다는 그 마음으로 오늘도 책방 문을 엽니다. 지금까지 이런 책방 추천 도서였습니다.